개패지 마셈. 랜덤 하셈. 나머지는 됐다. 가보자이. 보고 있제? 아, 근데 나도 로또키삼 오랜만이라서 될라나? 옛날에 이 맵이 국룰이었어. 1대4 하는 거. 이게 국룰이었어. 일단 로또키삼에 하는 법은 간단해요. 리방종. 아랑칼 왜 소환이 안 돼? 그래. 아, 이렇게 많이 오면 안 되는데? 됐다, 한 마리 왔다. 너 꺼져, 꺼져. 아, 개씨! 아. 새 들어간다. 새끼들 장난치네. 오케이, 딱이죠. 딱이다, 너. 이거 못 먹으면은 뒤져야 돼. 이거 못 먹을 수가 없지. 호로 꺼져봐. 아, 호로, 씨! 아, 이거 죽는데? 속보 쓰면 안 되는데? 호로가 막아봐. 그렇지. 아, 이 씨발. 너 오지마, 개새끼야, 너. 너 일로 와봐, 개새끼야. 너 마지막이다. 아, 이거 못하면 진짜 죽는다. 아, 이거 딜, 아! 가다, 오다 가는데? 기다려봐. 어! 아, 호로, 씨발, 새, 아. 아니, 호로, 아. 아, 기다려봐. 아니, 씨. 아, 그렇지. 아, 고고고고, 아, 씨. 가자. 아, 씨. 몇 번을 이지랄한 거야, 이거. 잠깐만. 기다려, 상대 캐릭터 뭐야, 이거. 지금 봐야 돼. 캠파, 랜서, 렌지 세이브.
자, 간다잉. 게임은 이제 시작이야. 100kill. 개꿀떡이나 한번 쓱 먹어줘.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 1대4란 이런 거다. 어? 1대4란 이런 거다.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빡세 애들 캐리. 잠깐만, 이거 질렀어? 쓱 먹어줘. 여기서 바로 10떴지? 여기서 근데 여기서 도깨비 감독 쓱 써주고 딱 질러줘. 어차피 애들이 몹을 모아주기 때문에 개꿀 먹을 수 있어. 자, 토든? 이 새끼도 잘해. 저 막타 5천. 됐어. 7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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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레벨. 오케이. 질렀어? 오케이. 다시 가. 기다려. 여기서 기다렸다가 랜서까지 한번 싹 먹어줘야 되는데 까비. 여기서 분신 한번 쓱 풀어주고 캠파 제대로 해줘. 자, 누가 진짜인지 몰라. 누가 진짜인지 몰라. 자, 포션 먹어주면서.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킬러는 절대 안 져, 내가. 문제는 얘네 실력이 이제 얼마나 잘하느냐. 아, 이 개새끼 잘하네. 아, 잠깐만. 옛날 키사메라 근데 이게 살짝 애매할 수 있거든. 쓱 따주고 피해줘. 아, 잠깐만. 11레벨, 11레벨, 11레벨. 렌지 적합포 있고, 그렇지. 여기서 바로 그은 딱 싹 써준 다음에 조심스레 들어가. 지금 렌지랑 지금 세이버가 다 뺐기 때문에 바로 개꿀떡이 먹어주는 거지. 자, 여기서 중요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뭐야, 렌지. 여기서 그냥 바로 천식교까지 써줘. 이게 포인트야. 바로 써줘야 돼. 3kill 쓱 따주고. 5kill 대 5kill. 됐어. 다 깼어. 다 컸어. 다 컸어. 게임 끝났어. 자, 골땅으로 한 마리 딱 보내준 다음에 어그로 끌어준 다음에 먹어. 됐어. 여기서 뭘 해주냐. 16레벨. 여기서는 가마가 사기야. 이 버전이 또 가마가 좋거든. 옛날에 하면서 가마가 사기라는 건 다 알고 있지. 이 버전 가마 피통 25,000이라서 웬만해서는 안 죽어. 그리고 데미지도 세지. 자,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까주느냐.
어차피 얘네들 레벨업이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았어. 빠르게 먹어야 돼. 얘네가 20레벨이 뜨고 이러면은 귀찮아지는데 어차피 지금 레벨 낮아. 지금 먹어야 돼. 렌지 어차피 적합포 있지만 14레벨 적합포로는 못 뺏어 어차피. 그럼 여기서 기다려. 여기서 땅 22,000원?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먹어도 돼. 여기서 올스탯 쓱 까준 다음에 바로다가 그냥 오버로 달려주고 보스 세 번째까지 쓱 먹었지. 나 먹어. 캠파치 22레벨. 이제부터 레벨을 잘 봐야 돼 애들. 어! 미친. 저 도라이 아니야? 잠깐만. 너! 개새끼 너! 고수는 이런 거 놓치지 않지. 이런 거 세세한 거 이거 하나하나 나 딱 먹어주면서 이제 세이버랑 캠파치 궁이 남았잖아. 난 다 보고 있어 지금. 누가 누가 궁이 있는지 누가 궁이 없는지 다 보고 있어. 지금 세이버 캠파치가 있어. 하지만 난 세이버를 견제해야겠지. 에칼이 있으니까 세이버만 견제하면 돼. 렌지방 궁 뺐고. 자, 세이버, 자, 렌지 궁 없고 세이버만 견제해야 돼. 자, 도감을 썼어. 도감. 여기서 쓱 먹어주다가 가마부터까지 풀어가지고 쓱 먹고 바로 헤루서까지 됐어. 이러면 끝났어. 이러면은 이제 먹어. 됐어. 14,000원 나쁘지 않아. 이제 캠파치를, 아, 뭐 어디 갔어 이씨. 살짝 똥이긴 해. 근데 캠파치를 견제해야 돼. 캠파치 27레벨 30레벨 찍고 쓱 먹는다는 건데. 자, 이제 내가 물지가 찰 때쯤이면은 랜서 궁 돌고 렌지도 궁이 돌 거야 아마. 다 계산하면서 캠파치만 봐 그냥. 지금 캠파치만 보면 돼. 자, 여기서 도망가주고. 자, 여기서 또 오림 쓱 박아주면서 캠파치 지금 드초고 딱 갈라고 지금 각 잡고 있지. 미리 가가지고 랜서 궁이 있으니까 구석에다 좀 박아줘. 그래서 바로 천시까지. 이러면은 2만원 먹어. 랜서 안 오죠? 랜서 안 오죠?
왔네. 개새끼. 자, 어차피 2만원 먹었어. 됐어. 분실 한번 쓱 풀어주고 외국문도 하나 보내주고, 그리고 외국문도 하나 더 보내줘. 근 마치 얘가 진짜라는 듯이. No no! 연기해주면서 아랑카를 얌! 개새끼. 괜찮아, 차 캠파치야. 쓱. 이거 피해? 아니, 너네 뜰래? 너네 강한 줄 아는데 너네 약해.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귀새끼 얼른. 9kill 대 10kill. 아, 이제 렌지공에다가 세이버공이 날라올 텐데 어떤 겁대가리 없는 작자가 지금 가마를 깠어. 저기다가 피해주고 뻔하지. 지금 랜서가 지금 이거 찡 박아놨는데 이러면 어쩔 수 없어. 여기다 박아. 좀만 먹어. 그냥 완전히 조금만 먹는다는 마인드야. 어차피 얘네들 다 궁이 있기 때문에 이번 물질은 그냥 개똥 먹는 대신에 얘네들 궁을 빼주는 거지. 됐어. 만원만 먹어도 돼.
Can I help you?
서로 킬로 가진 못해. 내가 봤을 때. 킬로 가기 힘들지. 서로 힘들어. 자, 여기서 빠르게 부작을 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보면은 없어. 그나마 캠파치야. 랜서, 세이버, 렌지 얘네들은 부작이 느려 어차피. 그러면은 빠르게 성장 차이를 벌려서
Hello? Can I help you?
이득점을 챙겨준다. 자, 이제 슬슬 커진다. 데미지. 키사메는 딱 2000 데미지부터 이제 강해져. 1500은 살짝 약해. 올스탯도 덜 박혀있고 2000까지만 크면 돼. 자, 애들 여기 몰렸지? 세이버 아직 궁을 안 뺐어. 아, 이게 귀찮게 하니 너네 근데. 아, 뜨든? 아니, 미안해. 자, 여기서 세이버 견제를 잘해야 되는데 랜서도 궁이 있단 말이야. 뭐야 이거는. 캠파치 궁 쓸라다 망했고 난 죽었고. 아, 안 열려요. 안 죽어요.
이거는 그냥 빠르게 천식교로 쓱 먹어. 둘 다 뺐다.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일로 안에 들어가가지고 좀 먹어. 이 물질은 중요하지 않아. 이 정도면 다 컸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어차피 깨봤자. 13kill 10kill. Kill은 뭐 중요하지 않고. 아, 근데 이거 물질을 좀 더 많이 먹긴 해야 되는데 원래 한 2만원 정도는 먹어야 되는데 확실히 확실히 빡세. 자, 데미지 700, 캠파치 1100, 랜서 1300. 나중에 가면 어차피 이짓거리도 못해. 4000댐만 돼도 어차피 견제 못하거든. 렌즈는 몇 댐이야? 렌즈 어디 갔어 너? 렌즈는 뭐 볼 것도 없고. 아, 왜 귀찮게 하세요? 여기다 궁 빼봐. 아, 거슬리네 근데?
Hello.
Inventory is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Our allied town is under siege.
Hello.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분사는 데미지가 늘어나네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보호전에 가시겠다. 아이씨. 아, 어떻게 다 고인물이잖아.